안녕하세요 여러분, 투브로 인사드립니다. 최근 며칠 전 투브로 카페에서 라이젠 1223이라는 분께서 제가 만든 팬 아트도 받아주시나요? 연락이 오셨더라고요. 사실 투브로가 팬이 있다라는 것조차도 저는 몰랐거든요. 제가 무슨 팬이 있을 만큼 대단한 사람도 아닌데 신기하기도 하고 기분도 좋았었습니다. 팬분께서 헌정해주신 세 가지 인트로 중에서 어떤 인트로를 투브로가 사용했으면 좋겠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투표를 좀 받고 싶어서 영상을 올렸습니다. Hey Jimmy, What's going on? 그리고 여러분, 이참에 평상시에 많이 받고 있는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투브로는 왜 투브로인가? 투브로 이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고요. 두 번째는 왜 구독자를 비공개로 하고 있느냐에 대해서 질문을 평상시에 좀 받고 있거든요. 사실 투브로 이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 못한 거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최근까지 잘 없기 <laughs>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기회가 없었던 거고요. 학계에 정설에 따르면 두 명의 브라더다, 아니면은 뭐 형제들에게라고 해서 뭐 TO, to brother 이라고 하는 그런 뭐 여러 가지 소문들이 있는데요. 투브로의 이름의 뜻은 투어 브라더라는 뜻입니다. 한글로 번역하면 말 그대로 여행하는 형제라는 뜻인데, 평상시에 저는 어떤 게임을 목표를 달성하고 막 그 목표를 클리어하는데 성취감을 얻는 성격이기보다는 실제로 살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가상현실처럼 즐기는 그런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게임에서 모든 국가, GTA5는 뭐 LA, 포르자 호라이즌 3는 호주, 뭐 용과 같이는 일본, 뭐 그런 식으로 실제로 모든 국가를 한번 살아보자, 여행해보자 라는 그런 취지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투브로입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으로 구독자를 왜 비공개로 하느냐, 그거는 밖에 나가서 말씀드릴게요. 왜 밖에 나가냐 하면 안에 있으니까 답답하네요. <laughs> 자, 이제 구독하자. 아, 이제 좀 좋구만. 사실 저도 유튜브를 이렇게 보고 하면 유튜버 분들이 구독자 비공개를 해놓고 하면 뭐 안 좋게 보는 것이 사실 저도 동일한 입장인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브로가 구독자를 비공개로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 하면 투브로를 구독해주신 한 구독자 분의 구독자 리스트를 한번 제가 본 적이 있는데요. 어떻게 보면 영광이기도 하고 그분이 구독하신 분들의 다른 유튜버들의 구독자 숫자가 파란불이다. 건너자. 30만 구독자, 최소 10만 이상의 구독자가 있는 가운데 그때 당시 제 구독자가 한 1000명? 어휴, 빨간불이다. 한 1000명 정도 좀 넘는 수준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게 투브로가 그냥 좀 부끄럽더라고요. 이 30만 명, 10만 명 사이에 투브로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게 투브로의 영상을 재밌다고 생각하셔서 구독을 하셨는데 제 스스로 좀 부족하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. 그때부터 이제 비공개를 했고 이제 뭐 한 3000명 이상 되면은 공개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3000명을 달성을 하고 나서도 구독자 숫자를 보니까 아직까지 제 스스로 뭔가 이렇게 당당하게 투브로를 구독하신 여러분들, 투브로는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워할 만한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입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하기가 그래도 아직까지 좀 부끄러운 수준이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까지 뭐 투브로는 구독자 수를 비공개로 하고 있는 거고, 조만간에 투브로가 생각했을 때 그래도 이 정도 구독자면 공개해도 되겠다라고 생각되는 숫자 목표가 있거든요. 그 목표가 조만간에 한 1, 2월 달 안으로, 2월 달 안으로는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때 이제 되면 공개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투브로 구독자 아유 씨, 운전을 그렇게 하냐! 그때가 되면 이제 당당하게 구독자 수를 공개하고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어 보이노. 지금부터 인트로 영상 세 가지를 보여드릴게요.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는, 뭐야? 뭐야? 차 주인이었는가? 오, 대박! 야, 차 주인이었어? 도둑인가? 뭐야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근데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팬 헌정 영상을 한번 봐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인트로의 번호를 댓글로 투표해주시면 투브로가 해당 영상을 한동안 사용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투표 고고싱! <laughs> 투표 많이 해주시고요. 투브로 시청자 여러분들 2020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복 받아라, 복 받아라, 복 받아라.